함께하는 시간은 우리 그냥 뭐 중요해? 뭐 체면 중요해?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막 놀 테니까 어 너무 심하다 싶으면 이제 자제시켜주세요. <laughs> 어, 그 전까지는 어야부야 뭐 좀 해주고 아, 뭐 같이 즐기면 좋잖아. 어, 어. 아무튼 예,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어, 저희도 이렇게 많이 설칠 수 있는 사람 된 것 같아요. 음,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, 여러분들도 우리 믿고 어디 가서 많이 설쳤으면, 아 이게 무슨 말이 좀 이상한데, 그러니까 어디 가서 예,
설치세요. 설치세요, 여러분. 마음껏 설치고 다니십시오.
그러니까 이게 뭔 말인지 알지? 그래, 너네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진짜. 어, 우리 믿고 어, 한번 다 꿈을 펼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우리 건강하고 행복하게 웃으면서 만나도록 합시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
네, 그럼.